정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디빌더 이용승입니다. 오늘은 시합까지 40일 정도 남았습니다. 목이 약간 계속 잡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느낌이 들면은 아, 시합이 정말 얼마 안 남았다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매년 대회를 하면서 감각, 이런 데이터를 계속 기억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요런 느낌이 나면 아, 진짜 시합이 얼마 안 남았구나, 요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팔훈련, 팔운동은 항상 저는 옛날부터 꼭 빼서 해주는 거를 추천드리고 또 제가 그렇게 해오던 터라 오늘 또 팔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영상의 주제가 컨디셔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컨디셔닝이라고 하면은 무대에서 뭔가 이렇게 짜글짜글짜글하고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것도 하나의 컨디셔닝 안에 들어가지만 무대에서 내가 준비했던 걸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컨디션이 나와야 된다는 거에 가장 본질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밥 먹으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오늘 밥은 정진식 정진 닭가슴살 먹을 거예요. 이렇게 정진 닭가슴살 두 팩에다가 아직 다리 정리가 덜 돼가지고 지금 전자레인지를 밑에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와이프가 선반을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는 중입니다. 그 전까지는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할 것 같아요. 슝. 4분인데 모르고 4분 30초 눌렀어요. 그리고 여러분, 항상 제 정진 닭가슴살, 정진 소고기 볶음밥 많은 사랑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정진식 추가 버전이 또 나올 예정입니다. 랭킹닷컴 본사 가서 같이 미팅도 하고 제가 맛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제가 하고 싶은 것들 많이 얘기를 했고 그 부분에서 정말 잘 준비되고 있어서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될 동안 밥을 좀 뜰게요. 자, 이제 10초 남았고요. 끝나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먹는 말돈 소금 뿌려서 먹을 거예요. 자, 뜨거. 호호. 여러분, 여기 있잖아요. 여기 구멍 뚫린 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로 스팀이 나오면서 안에 있는 채소에서 나오는 수분, 무수분 조리법으로 이렇게 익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닭가슴살이 굉장히 담백하고 야채 향이 나는 겁니다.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진 닭가슴살 준비해 놓고, 자, 말돈 소금 여기에다가 뿌립니다. 이렇게.
헐, 여보.
어?
전자레인지 선반 왔어.
아, 진짜? 진짜로?
어.
주작 아니야?
아니야.
와, 대박.
방금 왔어, 방금.
진짜로?
응.
리얼. 일단 저는 식사 좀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와, 아, 너무 맛있는데? 자, 조립을 해야 되는구나.
응.
할 수 있겠어?
응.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왔어요. 아, 맞다. 그거 보여드려야지. 짠. 멋있죠, 여러분? 이거 이번에 제가 HUGVONE 촬영 때 부산 내려갔잖아요. 거기서 이제 파브르 스튜디오랑 같이 촬영을 했었는데 허그본이랑 파브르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바로 액자로 만들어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 바디 프로필을 5년 만에 찍은 것 같습니다. 여보 혹시 나 숟가락 좀 줄 수 있어? 알죠 여러분? 국밥 스타일. 이거 닭 육수에다가 비벼 먹잖아요? 꿀맛입니다, 꿀맛. 와, 백숙이야, 백숙. 훈련 전에 먹는 EAA 에너지 제로입니다. 얘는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실 때 아미노산과 같이 섭취가 되면서 고강도 훈련을 뽑아내는데 또 도움이 됩니다. 추가로 베타알라닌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젖산 분비 억제를 하면서 고강도 훈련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다 먹었네요. 거의 다 먹었네요. 다 넣자 그냥. 잠깐만, 좀 더 들고 와야 되겠다. 와우, 여러분들 앞에서 언박싱 하네요. 베타알라닌. 추가로 좀 더 넣어줄게요. 마지막 크레아틴. 이제 훈련 중에 섭취되라고 한 포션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끝. 그 다음에 프로틴. 오늘 프로틴은 클리어웨이 복숭아 맛입니다, 여러분. 됐고, 훈련 중, 훈련 후 이렇게 두 포션 이렇게 먹습니다. 크레아틴. 제가 먹는 모든 품목들은 제 더보기 링크 들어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추가로 할인 코드 HERA HERA 사용하시면은 10% 할인된 금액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물 좀 탑시다. 이거 물을 타면은 일단은 눈빛 자체가 이제 더 바뀝니다. 자, 한번 준비해보자고. 훈련 장비 프로칼로 착용하고 오늘 훈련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훈련은 팔 들어갈 건데 처음으로 이제 3두 훈련으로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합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한 달 남았나?
한 달, 그치, 한 달이지, 한 달.
이 영상 올라가면 약 한 달 남았어.
한 달, 약 한 달 남았어. 아, 약은 쓰지 말자. 어바웃.
대략, 대략.
아, 대략, 대략. 략으로 가자, 략.
대략은 돼?
대략. 대략은 돼. 일단 여러분, 저는 첫 종목으로 close grip 벤치프레스 들어갈 거예요.
와, 몸이 굉장히 드라이해 보인다, 지금.
아, 진짜? 그냥 이게 제가 여러분 항상 저 기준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때까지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뭐 헬스장 아니면 바깥에서 커 보이고 조금 definition 나오고 무대 위에서는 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헬스장에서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보이는 거는 조금 작아 보일 수 있어도 드라이한 거를 추천드려요. 어차피 무대 직전에 올라갈 때는 로딩, 수분 조절, 염분 조절, 칼륨 조절 다 들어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내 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내 몸에 귀를 기울일 것. 체성분 이런 거에 말고 뭐 체성분 측정하는 거에서 어느 정도 기준은 잡을 수 있지만 내가 앞으로 시합 직전에 나오는 컨디션은 정확히 내 눈과 내 느낌을 감으로 잡고 가셔야 됩니다. 좀 더 벤치를 위로 올려도 되겠다.
왜 올려?
각도를 좀 더 높여서 전면 삼각근에 들어가는 비율을 줄이고 좀 더 내가 조금만 내려도 각도가 3들 더 좁힐 수가 있는 거지.
아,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첫 세트, 두 세트, 3세트 이렇게 쌓아나가는 거야?
맞춰보는 거야. 첫 세트는 내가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돼. 항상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제가 해보지도 않은 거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질 않아요. 네.
아니, 미안, 미안. 아니, 말하는데 <laughs> 웃어서 미안해.
왜 웃어?
최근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이번 시즌 몸이 너무 잘 나온 것 같다고 약물 어떻게 들어갔냐고 여쭤보시더라고.
아, 진짜? 뭐 개그 치신 건가?
진지하신 것 같아.
진지하게. 아, 근데 이런 것도 있더라. 정작 나는 그런 생각이 없는데 사람들 중에 이제 날 걱정하시는 거겠지? 약물을 쓸까봐 걱정이 된대.
진짜?
근데 그거는 사실 저는 제 팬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은 그런 말을 하지도 않고 그런 걱정이 전혀 없을 건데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이렇게 봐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요. 저는 일단 제 소신, 제 신념 안에서는 약물은 취급을 안 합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운동선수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만약에 쓴다면 사실 저는 이 노력이라는 말을 제가 감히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사람들도 나름 자기들만의 노력 기준이 있다는 거에서 저는 너무 존중하고 너무 좋게 생각하는데 제 기준에서 저는 그렇게 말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디까지가 노력이고
그치? 그걸 모르는 거지. 벤치프레스를 당장 150kg를 10개를 쳤는데 이게 약의 힘인지 내가 애초에 스트렝스가 세서 그걸 치는 건지도 기준이 애매할 수 있잖아. 결국 그거 빠지면은 결국 의존하는 거잖아. 결국은 제가 여러분 뭐에 의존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아무거나 다 뭐든. 저는 그냥 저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의 그 body balance에 집중을 할 뿐입니다. 네, 일단 갈게요. 너무 많이 쉬었어. 오케이. 지금 이제 시합 계획대로 아주 착착 진행되고 있고요. 일단 드라이함, 볼륨감 다 장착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주변에 많이들 이제 코치를 사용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일단 제 기준에서 그렇게 사용을 안 하는 이유는 저를 잘 아는 것도 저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코치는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코치를 쓰기에는 나는 뭐 혼자 멀리 왔어. <laughs> 이제 스스로를 파악도 끝났고 훈련 방식도 다르고 잡다 보니까 코치를 쓰는 게 정말 좋지만 사실은 조금 의미가 많이 사라진 것 같아.
그치. 그치. 맞아. 이번에도 한계를 계속 뚫어나가고 있는 중이고, 저는 모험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드벤처.
5, 6, 3두 운동이야. 6, 호흡에 집중. 8, 9, 10, 가자. 하나, 둘, 셋, 3두 집중. 넷, 마지막.
이거 하실 때 여러분들 진짜 원초적으로 생각을 해서 천장이 무너지는 거를 밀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견갑을 너무 접지 마시고, 그러면은 가슴 근육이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최대한 견갑은 중립 상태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팔을 굽힌 상태, 핀 상태 요거 인지하시고 천장을 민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중량 쳐야지.
여보는 근데 진짜 보호대 잘 차는 것 같아.
뭐네? 왜냐면 일단 첫 번째, 다쳐서 이득이 되는 건 없다. 안 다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게 아직 메인 세트는 아니거든요. 메인 세트 올라가기 전에 보호대를 미리 한번 차주고 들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번 적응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lat, 일명 skull crusher, 장두 타겟 할 거예요.
근데 방금 든 생각인데 어깨 관절이 좀 아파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기가 어려운 사람은 이거 못하겠는데?
그치? 그럴 때는 이제 케이블을 사용해서 해야 돼. 이게 관절이 아프면은 그 부분을 굳이 안 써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방금 장두 타겟 했잖아요. 장두는 우리 팔을 뒤로 보내는 기능이 있어요. 뒤로 보낼 때 보내면 보낼수록 더 수축을 합니다. 그래서 팔꿈 딱 잡아주고 앞으로 딱 뺀 상태에서 뒤로, 최대한 뒤로 빼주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팔꿈치를 뒤로 빼주는 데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뒤로 빼야 최대한 늘어나죠. 그래서 그게 동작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봐봐요 여러분. 장두를 사용해야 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팔을 뒤로 보내는 기능이 있다 했잖아요. 좀 더 고중량 칠 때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피는 동작까지는 아닌데 여기만 타겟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띄운 상태에서 지금 장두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와, 대박이다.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네. 3두도 2두도 전체적으로 중량 치셔야 돼요. 절대 중량에 걸리지 않는 근육은 근비대를 이루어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수만 많이 치는 거, 볼륨감이 순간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무대 위에서는 그게 드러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국은 중량이 내 근육에게 대입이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질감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펌핑 잘 오는 거랑은 문제가 달라요. 또 이제 이런 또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시합 막바지가 제일 힘들 것 같다. 이거 끝나고 오늘 먹는 날이니까 라고 생각하니까 더 힘들고, 그때 이제 최고로 말려놓은 상태니까 힘들겠다, 이런 말을 해주시는데 그 반대입니다. 사실 쭉 오다가 잘 먹어서 최대한 로딩이 잘 걸린 상태에서 내가 모든 걸 끌어낼 수 있는 상태가 시합 당일이거든요. 그게 컨디셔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시합 당일에는 최고로 컨디션이 좋은 상태입니다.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시간인데, 이때까지 단 한 번도 오늘 끝나면은 맛있는 거 먹으니까 라고 생각한 적 없고요. 작년에도 몬스터짐 끝나고 2주 뒤에 베네이도 있고 그 뒤에 시합을 또 올해 지금 이 시합을 준비하기 위해서 계속 가는 거죠. 그리고 제일 또 신경 써야 될 거는, 여러분 먹는 거를 내 정신적인 부분에 흡수하려고 하지 말고요. 내가 더 근비대적인 부분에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쪽으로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먹는 게 정신적인 부분도 더 큰데.
크지. 먹는 거 저도 피자 좋아하고 치킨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를 좀 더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앞에 두 종목 마무리하고 케이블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이제 3두의 마지막 종목이 될 건데요. 방금 전에도 익스텐션을 했는데 얘도 익스텐션이잖아요. 근데 얘는 케이블이고 아까 그거는 프리 웨이트, 좀 미세하게 다릅니다. 방금 프리 웨이트에서 장력이 걸리지 않았던 부분을 케이블 익스텐션에서 장력을 걸어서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고 바로 2두로 넘어갈 겁니다.
이제 몸은 거의 일주일만 있으면은 바로 나갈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딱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두로 넘어왔습니다.
와, 근데 여보, 솔직히 여보 집에서 시합 이제 막바지니까 밥 먹을 때 아니면은 그렇게 에너지 안 쓰잖아.
어? 그치.
약간 절정 모드로 있잖아.
그치.
눈도 반만 뜨고.
그치. 눈 뜨는 것까지 에너지 아낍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여기 헬스장에 나오잖아. 여보 다른 사람.
아, 진짜? <laughs> 바벨 컬은 딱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가슴을 열어주셔야 돼요. 가슴을 죽이는 방법도 있지만 가슴을 열고 해주셔야 이 이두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여기 어깨 밑에 붙어 있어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슴을 숙이면은 여기가 늘어나는 게 최대 신장점이 낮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슴을 딱 열어주고 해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다. 이게 또 막 이것만 하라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항상 운동은 해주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바벨 curl free weight잖아요. 또 빵빵 치셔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를 더 올리셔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어느 정도의 반동을 쓰고 이두, 내 주동근의 타겟을 할 줄 안다면 무게는 무조건 올리시고 반동은 어느 정도 감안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반동 추가로 머신으로 해줄 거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teral 해주고 케이블 넣어준 것처럼 바벨 컬 해주고 preacher curl machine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데미지 입을 걸 생각해서 무게 빵빵 치셔야 됩니다.
여보가 팔은 빼서 따로 할 수가 있잖아. 그러면 3분할 하기가 어렵겠는데 4분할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기도 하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저녁에 한 번 더 가기도 하고.
그럼 여보는 3분할을 추천해? 4분할을?
일단 일상생활이 좀 더 녹아들려면은 4분할을 좀 더 추천드리기도 하고, 왜냐면 시간을 내서 몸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근데 내가 체력과 회복력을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으면 3분할 추천하지.
근데 4분할로 만약에 가게 되면 일주일이 7일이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아, 이렇게 월화수목 하고 금 쉬어주고 토, 일, 월, 화, 수 쉬어주고 이렇게.
그러면 일주일 단위 딱딱 떨어지지 못하네?
그렇지. 그렇게 떨어져. 왜냐면 일주일이라는 기준 누가 만든 거야? 인간이 만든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의 기준을 맞출 필요가 없다는 거야. 결국은 그거조차도 내가 훈련 프로그램, 내가 훈련하는 데 맞춰서 쉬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거에 따라 가야 돼. 이게 너무 막 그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이 한 주에 요걸 다 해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고 편하게 마음 먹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의 일화로 제가 사딕이랑 이제 뉴욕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딕이 제가 <laughs> 연락을 하니까 아, 오늘 쉬는 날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사딕 쉬라고 한 것도 있어요.
쉬는 날 아닌데 <laughs> 내가 때는 쉬는 날, 내가 때는 쉬는 날,
손절 당한 거예요. 손절 당한 거예요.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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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내가 쉬는 날 아닌데 쉬는 날.
여보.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이 preacher curl machine 할 때 또 포인트는 어깨가 뜨면 안 돼요. 어깨 잘 눌러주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광배에 힘을 주는 느낌으로 어깨를 눌러줘야 돼. 이게 자칫하면은 여기 이 자세가 되게 편안하기 때문에 어깨가 뜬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반동을 무시 못해. 똑같이 힘든데 근비대적인 타겟이 들어가기가 안 되지. 이렇게 해서 눌러야 돼. 광배에 힘을 주고 있는 상태.
그리고 이완도 억지로 길게 막 가져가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내가 여기까지 늘어나는구나 라는 범위를 측정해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오! 여기서 포인트는 또 다리를 이렇게 뒤로 빼주는 거예요. 이게 흡사 인클라인 벤치에 기대서 컬을 해주는 스파이더 컬이랑 같은 동작입니다. 그랬을 때 다리의 그 중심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반동을 쓰지도 않지. 아니, 그 몸 좋아지려면 너무 의식하면 안 된다니까. 이상한 자세를 이렇게 해도 엉덩이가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God damn. 여러분, 이두훈련 마지막 종목입니다. 해머 컬. 이제 팔의 두께감, 그걸 나타내는 운동이고요. 여기 옆에 이쪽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애들, 앞에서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애들 꼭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고 전완근 자체에서도 얘를 들어서 수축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항상 골고루 조화를 이루어서 운동해 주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만 해서는 몸이 좋아질 수 없고요. 내가 싫어하는 운동도 좋아질 수 있게끔 해줘야 몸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그게 제일 어렵죠.
그지?
네. 여섯.
오늘 훈련 여기서 데이음. <laughs> 여러분들에게 한 번에 다 설명드리기엔 너무 방대한 범위지만 저의 또 컨디셔닝 학 개론에 대해 또 설명드리는 시간이었고요. 일단은 프로틴 한 사발 하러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프로틴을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프로틴 한 사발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지금 제가 먹고 있는 프로틴은 아이언맥스에 있는 클리어웨이 아이솔레이트 제로고요. 설탕, 탄수화물, 지방 다 제로입니다. 극시즌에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100% 웨이 프로틴 카테고리에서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맛, 그리고 두바이 초콜릿 맛 그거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더보기 링크 들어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방금 따끈따끈한 또 소식이 왔는데요. 아이언맥스에서 서머 이벤트가 있대요. 8월 24일까지 최대 20% 할인에 제 할인 코드 HERA HERA 사용하시면 10% 추가돼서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이제 시합까지 앞으로 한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요. 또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많은 응원과 지지 덕분에 그 힘으로 강력하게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언제나 바람을 등지고 파도를 가르며 나아가는 배처럼 전속력으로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정직하고 참되게 바르게 나아가는 저의 소신을 지키면서 그 감사함을 이번 무대에 다 쏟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진!